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2월 17일, 자, 활기찬 한 주가 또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1160회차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호 호빵을 여러분들께 대령을 했습니다. 지난 1159회차의 성적을 자 <laughs> 뒤로 한 채, 자, 정말로 힘든 그런 회차였습니다. 다시 한번 당첨보를 보면은 3번, 9번, 2728, 3839, 보너스 7번이 와가지고 이웃수, 자, 2728, 3839 또 더해 나갔어. 27번, 38번 지난 회차에 다시 제출은 해가지고, 자, 1등 잡기가 상당히 힘들고 또 등수 안에 들기가 상당히 힘들 줄 그래 믿습니다. 그렇지만은 자, 대한민국 로또 매니아들은 정말로 도사들만 모인 것 같습니다. 1등이 다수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분들은 어떻게 해서 그러는지 비법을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함과 끈기, 열정 가지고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이래서 전략을 짜서 내 배는 내가 직접 노를 저어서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자, 농협 갈 때는 운전할 때하고 틀립니다. 바로 직진 가야 됩니다. 둘러가면 시간이 많이 길고 그만큼 돈이 많이 투자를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1160회 차에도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빵을 가지고 꼭 상위 당첨이 낼 수 있도록 같이 동참해보죠. 자, 그러면은 1160회차 칠판 한번 보시죠. 골든벨 판때기는 그대로 갑니다. 자, 그래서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빵, 지난 회차에서 호빵에서 9번 한 수를 6수를 올렸는데 9번 하나를 잡아냈습니다. 나머지는 뭐 근처도 못 갔습니다. 그래서 17, 21, 34, 41, 43은 그대로 가면서 9번만 싹 바꿨는데 9번은 옛날에 차범근 선수 11번 남바 백남바로 11번, 자, 11번이 옛날에 최용수도 7번인지 11번인지 하여튼 대한민국에 지금은 백남바 7번이 최고지만은 한때는 11번이 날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11번을 9번 자리에 바로 투입을 하겠습니다. 갑니다. 청춘은 1년, 로또 복권 당첨금은 본전 이상 돌려받자. 여러분, 청춘은 많이 돌려받으면 큰일 납니다. 사고칩니다. 람바납니다. 가시죠. 여러분, 1160회 차에 자, 이렇게, 자, 이게 지금 9번만 싹 바꿉니다. 9번만 실을 올려서 덧칠을 해서 기름기를 묻혀서, 자, 모든 게 굴러가는 거, 자동차도 기름을 넣어야지 굴러가고 이 칠판도 바짝 말라가 있을 때는 안 닦입니다. 그래서 기름칠을 좀 하자. 자, 우리 몸에도 기름기가 보충이 돼야지 힘을 내고 역기도 돌 수가 있고 운전도 잘할 수 있습니다. 농협도 갈 수 있는데 몸이 약해가지고 로또 1등 당첨금 받으면 뭐 하겠습니까? 건강이 최고죠. 그래서 11, 17, 21, 34, 41, 43으로 갑니다. 1160회차에서도 골든벨 판때기는 그대로 간다. 단 나온 수만 바꾼다. 나온 수도 지난해 당첨부터 안 바꿀 때가 있습니다. 자, 시도 때도 없이 바꾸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27번, 28번이 나올 때 또 출연하니까 저도 딱 비상상태입니다, 지금. 자, 여러분, 1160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 자, 여러분, 행복을 바라는 진심, 그리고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결심으로서 꼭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빵에서 1등 잡읍시다. 1등 5게임 잡는 예보 공유 들어갑니다. 1160회차 올겨울에도 따끄이따끄이한 호호호빵. 여러분들 요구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크림빵 해달라, 풀빵 해달라, 붕어빵, 잉어빵. 자, 여러분, 빵은 한 개로 통일해야 됩니다. 호빵, 대빵, 몰빵, 찍빵. 자, 이번에 빵은 4개만 갖고 열심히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호빵 잘 보셨죠? 호빵 11, 17, 21, 34, 41, 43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저번에 현명한 분이 이번에 4등 잡은 분은 이게서 두 수나 뭐 가져갔다 이래서, 그래서 그분이 또 이게서 자, 이게 아닐 것 같아가 11, 17, 21 한 칸씩 싹 밀고 땡기고 이래가지고 4등 잡았다 이러면 막 어쨌든 고맙다 이런 분들이 있대요. 자, 100% 따라하는 게 아니라 창조정신과 생각을 정리해서 창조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꼭 창조를 잘해서 칠판에 있는 거 100%는 자, 이 안 나온다 생각하고 한두 수 가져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1160회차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한 호빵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착한 요리사는 꼭 1타, 1타, 2타, 3타, 4타 안에서 찍빵, 대빵, 몰빵, 호빵. 그래서 오늘 1타로서 방송을 하는데 꼭 로또계의 1타가 되겠다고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연사. 자, 목소리 높여 외칩니다.